우와, 이런 데가 있구나. 예뻐라.
이거 한번 줘볼래?
안에 뭐, 아, 캠이 있구나.
새우도. 크다, 이거 봐.
우와.
새우. 새우 달라고?
우와.
진짜 매운탕 끓여 먹자.
매운탕.
딱 매운탕용인데?
그러게.
그러니까요.
우와.
뭐지?
하지만 첫물고기는 놔준다.
그때 우리 잡았던 게랑 똑같이 생겼다.
예.
다시 만나 굳세어라 우리 마음아.
아, 맞아, 맞아.
네, 맞아요. 그 우랑.
한번 들어봐도 될까요? 전체? 비난 눈보라가. 혹시 처음 부분만 다시 해봐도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이 부분만 다시 해봐도 돼요? 유라야, 혹시 그 58마디에 금 위에 이거 점 찍혀 있는 거 금수나 굳세어다오 이렇게 해야 되나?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횡단보도에. 괜찮은 곡. 네, 감사합니다.
いえ、こちらこそ。びっくりした。こんなによく食べる女の子がいるのか。小せえ、中学生か。
아니, 맞나? 지금 기분 어떠세요?
뭐 되는 거야? 더워요.
되고 있어요?
안 들어왔나 보네.
풍선 어디 있어야 돼?
있어.
오늘 그 모습 보면서 노래 부를 때
얼음이에요, 대박.
아, 네네네.
우와!
진짜 내가 훨씬 나이 들어 보이잖아. 당연함. 분장을 그렇게 함.
보송보송. 저는 젊어요.
아이고 오늘 날도 더운데 여기 동네 사람들 참으로 많이 왔구만요. 아이고 인사 한번 합시다. 모두들 안녕하십니까? 에이, 이런 식으로 소리 작게 내면 나 그냥 호로록 들어가 버리지. 자, 다시 한 번 더 안녕하십니까? 아, 이렇게 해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힘도 좀 나고 좋구만 그래. 달빛에 흔들리고 글쎄여라 그 한마디만 가슴을 두드리네. 바람아 저 먼 고향까지 내 목소리를 실어다 줄래. 달빛 이 파도 헤치고 그 두 사람 품에 닿게 해줄래. 혹시라도 들린다면 단 한 번만 아래에 오늘도 기다려. 아버지 어머니 어디에 계신가요? 아, 얼굴 진짜 얼굴 대박. 얼굴 진짜 많이 탔다. 어떡해. <laughs> 타지 마.
그러니까 나 말벌이 나 공격하면 바다로 바로 뛰어갈 생각이야.
<laughs>
여기서 안 불편하니?
나 내려갔는지 봐봐.
그래. 이거 봐.
우와.
아니, 원래 이렇게 큰 애였구나.
우리는 어린이 고기들만 잡았는데.
야구 끝났나 보다. 이 갈치도 있어, 갈치.
응. 우와.
야, 이거 보세요.
응.
파닥파닥.
우와, 살아있어요?
아니.
<laughs>
<laughs>
시아야, 오늘 그러면 우리 저녁에 다 같이 생선구이 해 먹을까?
와.
그럴까?
식용유만 사면 돼.